몰입감이 좋아서 저는 레이싱 게임 같은 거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가자, 다음 코너. 안녕하세요, 언더케이지 에프칠십입니다. 저는 삼성의 두 번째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모니터, TV 이런 것들이 있어요. 안에 들어가가지고 어떤 제품들이 있는지 잽싸게 봅시다. 여기도 전시관 규모가 어마어마한 것 같군요. 우리 바빠 바빠 빨리 들어가자. 자, 일단 처음에 들어오면 보이는 게 sustainability, 그 지속 가능성에 관한 건데, 요게 그런 거예요. 요즘 이에스지 관련한 게 굉장히 중요하니까 이 한 파트를 갖다가 아, 부여해가지고 이걸 설명하고 있는데, 얼마나 삼성이 요거에 신경을 썼냐면 CES 메인 부스 있지, 원래 그 컨벤션 센터에서 제일 크게 저희 엘지 보여드렸던 그 부스에다가 전체를 갖다가 연결성이랑 이 sustainability로 갖다가 채워놨어요. 그 정도로 신경을 많이 쓰고 여기에도 엄청나게 많이, 제가 여러 번 설명드렸을 거예요. 이 TV 박스로 갖다가 재활용해가지고 다양하게 사용을 한다든지, 이 리모컨을 갖다가 태양광이랑 그 유에스비-C 충전을 할 수 있다든지, 그렇게 해서 배터리, 폐 배터리가 나오지 않도록, 그리고 생산하는 것도 카본을 적게 사용하는 레진을 쓰고 이런 식으로 노력을 하고 있다라고 굉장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보면은 마이크로 엘이디가 있어요. 삼성도 그렇고 엘지도 그렇고 마이크로 LED 굉장히 push하고 있는데, 자, 저기 봐. 그 왼쪽에 More than reality, 현실보다 더 현실 같은이라고 써 있는데, 오, 요거 칩을 하나하나 박던 걸 갖다가 이제는 천오백 배 더 빠르게 라인 빔 레이저로 갖다가 여러 개 칩을 갖다 한 번에 한다는 거네. 생산 속도도 더 빨라지겠죠. 그러면서 이번에는 더더욱 다양해졌어. 원래 칠십육 인치, 백십사 인치만 있었는데 더 작은 거, 더 큰 것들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아레나 사운드라고 백이십 와트의 full range multi-channel surround sound를 갖다가 제공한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화면 먼저 보고 싶죠? 지금 보시는 게 마이크로 엘이디에서 제일 작은 건데 세계 최초의 이백사십 헤르츠 나노초 단위의 반응 속도를 갖고 있습니다. 심지어 에이치디엠아이 포트가 네 개 달려 있어가지고 네 개 게임을 동시에 플레이할 수도 있는 거예요. 이 gaming 기능이 요즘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되고 있습니다. 오십 인치, 육십삼 인치, 칠십육 인치, 팔십구 인치, 백일 인치, 백십사 인치, 그리고 지금 제일 끝에 있는 거 백사십 인치 되겠죠? 야, 근데 마이크로 LED 장난 아니다 진짜. 인정할 수밖에 없다. 독립적으로 알지비를 내는 거는 정말 차원이 다르긴 하구나. 지금 느낌이 안 오지? 일반적인 스마트폰을 놨을 때 이 정도 사이즈밖에 안 되거든요. 그리고 TV 시장의 화두가 뭐야? 제가 여러 번 설명드렸지만 팔케이 모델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이게 그 유럽 규제 때문에 요즘 약간 안 좋은 소식이 있는 것 같긴 한데, 여하튼 팔케이 협회가 더 확장이 돼가지고 항상 질문하시는 거 팔케이로 뭘 보냐? 그럴 때 제가 지금 당장은 없어도 에이아이 칩셋으로 upscaling을 하기 때문에 가치가 있다라고 설명드렸는데, 그것뿐만 아니라 이제 native 팔케이 컨텐츠들도 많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리고 삼성도 엔에프티를 안 할 수는 없군. 팔케이 NFT 아트를 갖다가 표시한다는. 근데 옆에 있는 이게 미쳤네. 이 해상도가 올라가고 에이치디알이 되고 이런 거를 제일 쉽고 빠르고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게 뭐야? 제 게임이라고 여러 번 말씀드렸잖아요. 팔케이 gaming이 되는 이 저기들이 나왔잖아. 그 지피유들이 나왔잖아. 이 티비들 FreeSync Premium Pro까지 되기 때문에, 아, 이게 Lies of P구나. 어. 팔케이 native resolution을 갖다가 이 네오위즈의 새 그 P의 이게 이거 한국말로 뭐였지? P의 아, 까먹었다. 어쨌든 요걸로 할 수 있는 거네. 어떻게 뜨냐? 굴르고 죽어라! 어, 내가 죽네. 그리고 팔 케이가 native로 돼도 에이아이 enhancing의 역할은 계속 있죠. Depth Enhancer Pro가 있고요. 물론 대부분 팔 케이 컨텐츠는 에이치디알이겠지만 에이치디알이 아닐 수도 있잖아. 에이치디알 리마스터링을 갖다가 자동으로 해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삼성 라인업이 이제 이렇게 다양했죠. 마이크로 엘이디, 네오 QLED 팔 케이, 네오 QLED 하고 올레드까지. 자, 제일 인기 있는 건 네오 QLED. 중요한 부분들은 똑같아요. 미니 엘이디 들어간 Quantum Matrix Technology 들어가 있고, 돌비 애트모스, Object Tracking Sound Plus, Neural Quantum Processor 들어가 있고요. 이번에 스마트 허브 강화됐고 gaming 경험도 강화됐어요. FreeSync Premium Pro는 원래 들어가 있었는데 input lag 짧고 포케이 백사십사 헤르츠까지 지원하죠. 그리고 올레드 모델들도 있죠. 우리나라에 팔고 있나? 안 팔고 있는 걸로 제가 기억하는데, 올레드 뭐 구조 같은 거는 당연히 알고 계시겠지만 이것도 삼성 제품이기 때문에 올레드 패널의 장점은 물론이고, 그 Neural Quantum Processor 포케이 들어가 있고 사운드랑 디자인, 그 Object Tracking Sound Plus, 돌비 애트모스 다 들어가 있고 FreeSync Premium Pro 백사십사 헤르츠를 포케이에서 뽑는 것까지 올레드 패널과 합쳐지면은 더더욱 좋은 성능을 내겠죠. 왜냐면 잔상도 적을 거니까. 그리고 이쪽에 ultra slim 사운드바가 있죠. 에스 팔백 비인데 요거는 기존에 출시됐던 제품이어가지고 제가 길게 말씀드리지는 않을 건데 다시 봐도 굉장히 얇고 작죠. 좁은 공간에다 설치하기에, 우리나라에 설치하기에 <laughs> 굉장히 적당해 보여요. 마감도 열어가지고 저는 이런 나무 같은 거 이쁘다 그러면 나 이거 또 아저씨 같다 그럴 거지. 지나갈래. 자, 그리고 요것도 캘리포니아에 있는 삼성 오디오 랩에서 아, 음향을 갖다가 엔지니어링 한 건데, 그 Audio Engineering Society에서 top 텐으로 계속 선정이 될 정도로 좋은 어, 연구를 하고 있다는 설명이고요. 이게 뭐냐면 십일 점 일 점 사 채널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십일 점 일 점 사. 어. 그리고 옆에 있는 게 SmartThings, 또 연동성이에요. 연동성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아웃도어, 차 밖에서부터 시작해서. 근데 이 쓰리디 map view가 원래 됐던가? 이걸 제어하는 제품 여러 가지가 있다. 아까 보여드린 이, 이거 봐. 내가 아까 삼십이 인치 보여드렸다가 이거 보니까 답답해 보이죠, 화면. 그러면서 실제로 우리가 좀 더 많이 쓸만한 연동성은 같은 컨텐츠를 보면서 들어가면은 약간 유튜브 live stream처럼 채팅 방이 있는 거네. 옆에는 영상 통화를 갖다가 티비로 보낼 수가 있는 거네. 그냥 말로도 시작을 할 수가 있대요. 그리고 화면을 회전해? 뭐야 이게? 이게 왜 돌아가? 티비가 지금 <laughs> 영상통화, 우와! 티비가 돌아가. 이게 mount가 월, 따로 있는 건가요? 통화하다가 나가야 되면 끊을 필요 없이 연결해서 나갈 수가 있습니다. 코로나 터지고 나가지고 영상통화 정말 많이 쓰는데 이런 기능들 큰 화면으로 되는 거 굉장히 유용해요. 그리고 연동성을 얼마나 강조를 하냐면 여기 스마트 모니터 엠 팔이잖아요. 그 매터 표준, 제가 말씀드린 IoT 표준에 들어가서 이거를 갖다가 IoT 기기의 허브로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걸 갖다 리모컨이 아니라 마우스로 클릭할 수 있게 바뀌고 그런 건데, 어쨌든 제일 큰 차이점은 그거야. 비엘이, Bluetooth Low Energy가 내장이 돼 있어가지고 전화기를 들고 이렇게 가까이 오면은 전화기에 있는 개인정보를 갖다 인식해가지고 뿌려준다는 거예요. 이렇게 있다가 멀리 떨어지게 되면은 내가 이 자리에 없는데 개인정보, 내 사진 같은 거 계속 표시할 필요가 없잖아. 멀리 떨어지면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하고서는 화면이 없어진다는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는 거죠. 하고 나머지는 똑같아요. 삼성 타이젠 들어가 있죠. 피씨 킬 필요 없이 스트리밍 같은 거, 넷플릭스 같은 거 볼 수 있고, 요 뒤에 보면은 이 웹캠을 추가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쏙 떼면은 떨어지거든. 여기에 착 하고 착 하고 붙거든. 그리고 이번에 진짜 푸시하려고 만든 게 이 스마트싱스 스테이션인데, 조만하게 무선 충전 패드처럼 생겼잖아. 맞아, 무선 충전 돼요. 십오 와트까지 고속 무선 충전을 지원하는데, 제가 수없이 말씀드렸죠. 그 IoT 표준 통합한 매터 표준을 지원하는 허브예요. 그 지그비 같은 걸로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런 허브의 역할을 수행하는 거면서 또 하나가 있어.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버튼을 한 번 누르기, 두 번 누르기, 길게 누르기로 해가지고 원하는 루틴을 갖다가 실행할 수 있어. 귀엽고 재밌는 기계예요. 전 저런 거 좋아해요. 그리고 여러분 게이밍에 훨씬 관심 많으실 거 알고 있어요. 삼성도 관심 많습니다. 게이밍 허브 해가지고 제가 여러 번 보여드렸는데, 요즘 나오는 그 삼성의 고사양 티비들에는 클라우드 게이밍이 기본적으로 지원이 됩니다. 피씨 꽂을 필요 없고요. 콘솔 꽂을 필요 없고요. 게임 스트리밍들 엑스박스나 지포스 나우 같은 거 지원해요. 심지어 컨트롤러 호환성이 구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여러분 갖고 계신 대부분 컨트롤러, 어차피 나 알고 있어. 여러분도 엑박 게임패드나 듀얼센스겠지. 다 연결해서 바로 게임 즐길 수 있고요. 기능상으로도 추가된 점들이 많은데 안에 들어가서 마저 설명드릴게요. 가봅시다. 오케이, 아직 발전할 것들이 있다는 거 충분히 인정하는데 티비에 아무것도 연결 안 하고 바로 게임 컨트롤러로 포케이로 이렇게 스트리밍이 된다는 거, 반응 속도도 꽤 괜찮고요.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피씨에서 할 수 있느니 마느니 그 스트리밍을 아야 아야 그래서 포케이 되니까 텍스처들이 확실히 선명해졌죠. 가까이 와서 봐도 이런 것들 글자를 알아볼 수 있을 정도로 선명도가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디세이 네오 g nine 여러 번 설명했었는데 이런 식으로 모니터를 세 개 연결해가지고 이 중간도 잘리고 베젤도 보이고 이런 거 하고 계신가요? 왜 그래? 오디세이 네오 지 나인이 있으면 되잖아. 이 친구 오십칠 인치야. 내가 했던 것보다 더 크잖아. 세계 최초의 칠육팔공 이일육공 슈퍼 와이드 천알로 휘어진 스크린 되겠습니다. 한 대다가 얘도 퀀텀 미니 엘이디 들어가가지고 베사 에이치디알 천 지원하죠. 세계 최초의 디피 일 점 일. 야, 나 이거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일인 줄 알았어. 디피 이 점 일이 들어간 세계 최초의 게이밍 모니터입니다. 이런 구성 좋아요. 좋으면 제가 또 안 해볼 수 없죠. 저번에 영상 찍으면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몰입감이 레이싱 게임에서 제일 효과가 좋습니다. 이 천알 휘어진, 미안. 아, 이건 내 차가 아니지. 박아도 내가 물어줄 게 아니지. 몰입감이 좋아서 저는 레이싱 게임 같은 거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가자, 다음 코너. 자, 근데 오디세이 네오 지 나인에도 있겠지만 티비에 게임바 삼 점 영이 됐습니다. 삼 점 영은 뭐가 다르냐? 동작법은 다들 아시죠? 요거 재생일시정지 길게 누르고 있으면 게임바가 뜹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이거야. 미니맵 줌인데 오른쪽 아래 미니맵 있잖아. 이걸 갖다가 줌을 띄울 수가 있어. 오른쪽에 크게 띄우든지 왼쪽에 크게 띄우든지. 제일 충격적인 거 하나 더 있지. 지 칠십 사십삼 인치 지 칠십 모니터인데 누르면은 이 미니맵을 갖다가 좀만 기다리세요. 일, 이, 여기 모니터에다가도 띄울 수 있어. 거의 치팅 같은 수준인데, 두 번째는 여기 virtual aiming point인데 이건 여기다 크로스에다 띄우는 거야. 뭐 이건 오히려 삼성이 좀 늦었다고도 할 수 있는 부분이라서 그렇게 신기하진 않고, 그리고 이 screen ratio 같은 경우에 화면 비율을 십육 대 구, 이십일 대 구, 삼십이 대 구로 바꿀 수 있는데 원래는 이게 피씨만 냈는데 이제는 콘솔에도 지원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건 서라운드 라이팅이에요. 필립스 휴랑 같이 연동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움직이면은 주변 아, 색에 맞춰서 색이 바뀌는 걸 실시간으로 볼 수 있죠. 그리고 이건 오디세이 아크예요. 아직도 모니터를 세 개씩 쓰면서 게임 세 개에 세 개 모니터를 가지고 계시나요? 오디세이 아크가 있으면 그럴 필요가 없는데, 근데 이거 이 세로 모드로 해놓잖아? 그러면은 이 위에가 약간 영화관 보는 느낌이어가지고 목이 편하지는 않아요. 아마 다른 영상에서 들으셨을 거예요. 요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올레드 플렉스처럼 다른 영상에서 충분히 배우셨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만나서 반갑다까지만 하고 패스할게요. 왜냐하면 옆에 제일 재밌는 게 있거든. 여기 오디세이 올레드가 있어요. 사십구 인치의 올레드 삼십이 대 구 오일이공 일사사공의 커브드 화면인데 올레드 특징 뭐야? 이백사십 헤르츠에 영 점 일 밀리초 반응 속도 가지고 있다. 근데 게임하는데 알지비 빠질 수 없죠. 일단 와, 화면이 확실히 이 진하고 선명한 그게 있긴 하다. 근데 엘시디 모델보다 베젤이 좀 더 두꺼워 보이지 않아? 이렇게 띄우면 베젤이 이 끝에 있는 거란 말이야. 자, 그리고 옆에 와서 보면은 삼성이 밀고 있는 게 매트 디스플레이예요. 사실 요거는 완전히 새로운 건 아닌데, 근데 이 더 프레임 되게 이쁘지 않아? 이 더 프레임에 다리가 달려 있는 건데 이렇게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는 비결이 원 커넥트 박스로 선이 하나만 빠져나가고 원 커넥트는 여기 숨겨놓은 거예요. 원 커넥트 박스 케이블을 갖다 투명하게 만든 것도 이 디자인을 깔끔하게 유지하는 굉장히 주요한 전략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쨌든 제가 얘기하고 있던 거는 매트 디스플레이인데, 자 봐. 이게 매트하지 않은 거랑 비교를 하면은 오른쪽은 솔직히 티비인지도 모르겠지. 저게 지금 티비에 띄워져 있는 거라니까. 지금 보고 있는 더 프레임뿐만 아니라 여기 있는 셀프에도 들어가 있고 뷰피니티에도 들어가 있고 세로에도 들어가 있죠. 이왕 더 프레임 얘기한 김에 좀 더 자세히 하자면은 여기다가 예술작품 띄우는 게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그리고 요거 이름 왜 더 프레임인지 몇 번 설명드렸는데 이런 식으로 커스터마이징 가능한 거, 깔끔하고 모던한 것부터 통통 튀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이 위에 보면은 집안 인테리어가 혹시 바로크풍이신가요? 요렇게 화려한 걸로 할 수도 있습니다. 올해 추가된 게 요 메탈 요거거든요. 요 brushed metal, 삼성 인피니트 라인도 그렇고 요 소재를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은데, 혹시라도 올해 이게 유행이었는데 인테리어가 바뀌었어, 마음이 바뀌었어 하면은 요거 더 프레임이기 때문에 바꿀 수 있죠. 요렇게 쏙 떼면 됩니다. 근데 잠깐만, 우리 이거 잠깐 볼 수 있어? 이거 진짜로 티비 같이 안 보이지 않아? 특히나 이런 유화의 질감이 있으니까 정말로 티비같이 안 느껴진다. 그 옆에 있는 거는 더 프리스타일인데 이거는 제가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드렸죠. 밑에 링크 걸어 놓을게요. 카드도 놓고요. 신모델이 나올 예정이래. 두 대를 갖다가 연결해가지고 세계 최초의 원터치 자동 엣지 블렌딩 기술을 해서, 지금 이거는 두 대를 해서 이십일 대 구로 했는데 십육 대 구 두 개를 붙여가지고 십육 대 십오로 만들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근데 써본 사람 입장에서 우리끼리 얘기인데 내년 모델은 좀 더 빨라지기도 했으면 좋겠어. 자, 그리고 그 옆에 있는 건 더 프리미어죠. 제가 요거 보여드렸죠. 초단 초점 프로젝터. 이 밑에 있는 거 내가 보여드렸던 그거네. 일체형으로 가고 있는 거. 야, 이거 미국까지 들고 왔다. 근데 이걸 왜 한 번 더 보여드리느냐, 신제품이 있기 때문입니다. 요거 더 프리미어 팔 케이가 나올 예정이라고 해요. 난 포케이에서 더 개선될 게 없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 초단초점을 팔 케이로 만들었다고? 미쳤나봐. 팔 케이 triple 레이저로 최고 백오십 인치까지 가고 벽에서 삼십 센티미터만 떨어져 있어도 된다고 합니다. 최고 사천 안시 루멘까지 올라가고요. 최대 백 와트의 내장 스피커랑 오티에스 그 물체 추적 사운드 있죠? 그거까지 내장되어 있으니까 와, 그리고 궁금했는데 오늘 좀 더 자세히 보네. 제가 짧게밖에 안 봤었거든요. 그런데 이게 더 테라스죠. 외부에서 그냥 피크닉 같은 거 할 때 볼 수 있는 거야. 방수 방지돼요. 아이피 오오였던 게 신모델은 아이피 오십육으로 더 높아진다 그러고요. 직사광선이 있는 데서도 그걸 이길 수 있게 되게 밝고 직사광선을 버틸 수 있게 튼튼하게 만들어져 있고 밖에다가 이렇게 놔도 될 정도. 그리고 이 easy installation이 뭔지 알아? 그냥 뭐 선만 꽂으면 된다 이런 거를 넘어서 셋탑박스 전송기에 대한 수신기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그 수신기까지 방수 방지를 어떻게 할까 고민할 필요 없이 이것만 있으면 된다는 거예요. 사운드바 같은 경우에도 이백십 와트 아이피오 방수 방진 요런 것뿐만 아니라 이런 스포츠 같은 거 볼 때 여럿이서 모여있을 거 아니야. 다들 좋은 소리를 들을 수 있게 제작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 옆에서 알지비를 어그로 끌고 있는 이거 뭐야? 사운드타워 라인업이에요. 세 개 다 아이피엑스 파이브 방수가 되죠. 제일 큰 게 천칠백 와트, 작은 걸로 가면은 사운드 용량이 줄어드는 대신에 얘네들은 배터리가 들어가 있어. 모델에 따라서 알지비가 되느냐 바퀴가 되느냐 요런 차이들이 있는데, 자, 그리고 회전돼가지고 세로로 보는 거 원래 말 그대로 더 세로가 유일했잖아요. 근데 이제 이 auto rotating 액세서리가 있어요. 월 마운트로 아까 봤던 것처럼 영상 통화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렇게 스탠드 타입으로도 있는데, 우리 스탠드 타입 어떻게 생겼는지 뒤에서 잠깐만 보여줄까요? 요런 식으로 요, 아, 돌아간다 돌아간다. 이거는 스탠드 타입이었고 월 마운트 타입은 세로로 돌리면 최대 세 개 컨텐츠까지 동시에 할 수 있다는 거죠. 이게 완전히 새로운 제품은 아니고 원래 존재하기는 했는데 모터가 엄청 조용해졌어. 올해 거는. 아주 가까이 가서 내가 마이크, 이야, 진짜 조용해졌어 올해 거는. 그리고 이왕 액세서리 나온 김에 여기 보면 월 마운트들 있고요. solar cell 리모트, 요거 슬림핏 웹캠, 그 제가 여러 번 보여드린 거, 트레이 있고 프리스타일 액세서리. 뭐야, 프리스타일 포켓몬 있었어? 포켓몬 액세서리 있었어. 너무 귀엽잖아. 자, 근데 이 반대쪽에 내가 제일 보고 싶었던 게 있어. 이걸 우리나라에서 안 팔거든? 요거를 요 자리에 끼워가지고 천장에서 백십 볼트를 받아가지고 전기, 에이씨 전기를 받아가지고 바닥으로 바로 쏠 수 있는 요 액세서리. 난 이것도 한국에 꼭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걸 여기서 보네. 근데 영상 찍고 편집하는 제 입장에선 이게 제일 관심이 가요. 뷰피니티 에스 나인인데 색 정확도도 굉장히 높고 이 피디 출력하는 것도 그렇고 전화기를 이용해서 smart calibration도 됩니다. 그리고 이런 모니터에서 뭐 또 중요한지 알아? 일단 위 아래로 요렇게 각도 조절하는 거, 그리고 요렇게 하고 화면 돌리는 거 다 되고요. 이 뒤쪽에 포트 보면은 썬더볼트 있고 유에스비 씨로 하나 둘 셋 네 개 하고 디피 있고 여기는 전기가 들어가고요. 마운트 뺄 수 있고, 아, 여기다가 이 전문가용 모니터들에는 이게 대부분 안 되는데 여기다 액세서리도 달 수 있게 돼 있네요. 웹캠 같은 거 아마 달 수 있을 거예요. 오케이, 스피커도 내장되어 있고 탈 어, 메탈이네. 메탈 스탠드고. 야, 상당한데? 그렇습니다. 여기까지 삼성 부스는 아니고 정확한 이름은 삼성 퍼스트룩 이공이삼을 살펴봤어요. 사실 저는 비스포크 영상이랑 같이 하려고 그랬거든요, 전자제품들을. 그런데 이렇게 뭘 많이 가져왔을지 몰랐어. 사운드바부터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오디세이 올레드 g nine 더 큰 거, 마이크로 LED TV, 스마트싱스 스테이션까지 정말 볼거리가 너무너무 많았는데, 자세한 건 제품 출시되면 제가 서울에서 뜯어서 보도록 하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저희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네이버 티비, 언더케이지 샵에서 만나는 거 잊지 마시고 CES 이공이삼 영상 계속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끝.